예, 반갑습니다. 천조경제 21탄 오늘은 흉몽이 오히려 길몽이 될 수 있다에 대해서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흉몽과 길몽의 차이점은 무엇으로 보나요?
그 흉몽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분이 나쁜 좀 꿈을 흉몽이라 그러고요.
네네. 네네.
길몽은 우리가 봤을 때도 뭐 여러분들이 보면 똥꿈이라든지 안 그러면 시체꿈, 뭐 돼지꿈이 뭐 있는데 그런 것이 주로 재물꿈인데 뭐 돼지가 안 낀다든지 돼지가 새끼를 낳았다든지 뭐 이런 것은 주로 길몽이라고 보지만은 뭐 잡은 돼지가 도망을 가버렸다든지 갑자기 돼지가 마당에 오자마자 죽어버렸다든지 안 그러면 돼지가 뭐 갑자기 부엌에 뛰어들어 가지고 난장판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것은 좀 흉몽같이 보이잖아요.
음, 네네. 음, 예, 예, 예.
또 그 다음에 뭐 똥이라 하더라도 뭐 설사똥을 놓다든지 안 그러면 똥에 미끄러져 가지고 뭐 머리를 다쳤다든지 이런 것 좀 그 흉몽 같고요.
아,
또 그 다음에 뭐 시체꿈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시체가 갑자기 벌떡 죽은 사람이 일어나 가지고 나를 뭐 아주 걷어차서 내가 허리가 다쳤다든지 이런 것이 흉몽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이제 그 무조건 재물꿈이라 좋아라 할 것이 아니고 흉몽과 길몽은 우선 꿈속에서 느끼는 감정이 있죠.
어, 네네. 네네.
우선 감정이 첫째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그 꿈 분석 심리 상담사는 그 흉몽을 또 그 왜 그런지를 원인을 밝혀가지고 길몽을 만드는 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그 분석하는 사람을 만나서 분석을 받는 게 좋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아, 선생님, 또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그 이제 어린아이 설사똥 있잖아요.
예, 예,
꿈속에서 이제는 되게 흉몽같이 보이는데 이것도 혹시 길몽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이거는 이제 그 어린아이 그 설사똥을 자기가 놓은 것이 아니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럼 우리는 꿈속에서 기분이 나쁘다 해서 무조건 흉몽으로 계산하면 안 되죠. 뭐 예를 들어 보면은 그 보통 똥꿈은 뭐 재래식 변기통에서 똥꿈은 그 재물꿈이라 하죠.
예, 예.
왜냐하면 똥이 나중에 그 숙성이 되어가 이듬해 그 밭이라든지 이런데 작물을 성장시키기 때문에 그 성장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작물 수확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길몽이거든요.
음, 네.
그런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설사똥은 어떻습니까? 똥이 모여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버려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찝찝하고 더럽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기 때문에 아이를 보통 꿈속에서는 애기입니다.
음, 예.
애기라는 것은 그 우리가 액땜한다 할 때 애기 있죠.
네네.
좀 걸거덕거리고 조금 뭐랍니까, 불편하고 곤란한 일을 애기라 그러는데 이것은 보통 우리 그 지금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애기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네네.
그 뭐 물론 아기를 낳아가 반갑고 기쁘고 한 거는 있지만은 그 좌우장 그 키우는 과정 어떻습니까?
네네. 고통이 있죠. 예, 힘들고.
뭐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뭐 업거나 안거나 눕히더라도 그 곁을 떠나지 못하고 똥오줌 받아가면서 먹여가면서 목욕하게 굉장히 힘이 들죠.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 뭐 나이 많은 사람이 뭐 치매 걸려가지고 하는 거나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러나 애들은 희망을 가지고 이제 키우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더라도 설사똥이라는 것은 별 좋지 않는 흉몽인데, 근데 이게 이상하게도 자기에게는 흉몽이 아니잖아요.
네. 음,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꿈을 꾸면은 그 설사똥을 놓은 아기, 주로 보면은 그 똥은 부동산하고 연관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꿈을 보았다면 자기와 상대되는 거, 뭐 아들이라든지 손자 있잖아요.
네네.
갈 재산이, 부동산이 자기 쪽으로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걸 분석을 잘하게 되면 오히려 돈을 법니다.
아, 그 설사똥을 가지고 이렇게 또 부동산을 연관을 시켜가지고, 그래, 이제, 아, 자기가 못 받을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렇게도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실제 그 예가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뭐 자기가 재혼했는데 재혼한 남편이 꿈속에서 어린애가 이제 그 기저귀에 설사똥을 놓아가지고 있는 것을 보았답니다.
어, 네네.
그럼 어떻게 보면 좀 기분 나쁜 꿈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것을 이제 부동산 쪽에서 혹시 뭐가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재혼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기 부친의 그 집이 대구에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 자기가 미혼을 하고 이렇게 나와 놓으니까 손자에게 집을 준다고 아버지가 선언을 했답니다.
음, 예.
그런데 그 꿈을 꾸고 보면은 손자에게 갈 수 있는 재물이 아니거든요.
예, 예.
설사똥이니까.
예, 예.
그럼 자기가 만약에 손자에게 그 재물, 자기 아들에게 재물이 가지 못한다면 누구에게 가느냐니까 자기와 어떤 자기 그 어떤 여동생이 하나가 있는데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가져간답니다.
네네.
그런데 아버지는 이제 대구에서 자기 그 여동생 쪽에서 이렇게 여동생이 주로 시중을 많이 들고 병원에 입원해가 있답니다.
어, 예.
그렇다면은 그 아버지의 재물을 받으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평소에 이제 손자에게 준다 했기 때문에 아버지 말을 수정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수정하면 누구 말을 잘 듣느냐고 물어보니까 자기 엄마 말을 잘 듣는데요.
예.
그럼 엄마가 어디 계시냐 하니까 엄마는 사망을 했답니다. 그럼 사망하니까 좀 난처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엄마 종교가 무엇이냐니 불교래요.
네.
그럼 불교 혹시 엄마가 잘 다니는 사찰이 있나? 그 사찰이 있답니다. 그럼 그 사찰에 가서 지장전에 가서 기도를 하고 이렇게 위패를 가지고 기도를 하고 엄마 묘가 어딨냐 그 부근에 있답니다.
음,
그럼 그 묘가 있는 데 가서 그 위패를 사르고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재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 했는데, 실제 그래가지고 그 3억이나 되는 재물을, 그러니까 부동산을 아들 대신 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꿈분석 심리상담사 센터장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인 것 같네요.
아, 이거는 누구라도 꿈분석 심리상담사 일정한 교육을 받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뭐 모르면 뭐라도 어렵잖아요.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공부를 배우는 것도 똑같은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 이제 선생님, 꿈속에서 이렇게 땅이 있긴 있는데 길이 없는 꿈이 한번 꾸어졌다고 의뢰가 들어왔거든요.
예. 예. 아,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땅이라는 것은 자기가 어떤 생활하는 근거지도 되고요.
네네. 네네.
그런 것이 자기의 재물의 일부인데 땅이 그 길이 없는 걸 명도라 그러거든요.
네네.
그 명도가 있다는 것 자체는 또 기도를 함으로써 땅이 길이 나는 경우가 있죠.
네네.
이것도 실제 있었던 일인데, 그 경기도 이천에 있는 누가 아는 분이 그 100평의 그 밭이 있는데요. 길이 없습니다.
네네. 어,
도로와 뚝 떨어졌기 때문에 길이 없기 때문에 그 평당 한 10년 전에 한 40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도 40만 더 이상 가지 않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걸 굉장히 괴로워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대출을 내가 이미 써버렸고 땅값이 오를 줄 알았는데 오르지 않으니까 어떻습니까?
음.
이자와 이것이 또 하니까 굉장히 괴롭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자칫 생각하면 미신같이 들리는가 모르겠지만은 그 부동산 그 번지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번지가 토지신이 있다고 치고 기도를 한번 해보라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를 하니까 그 사람이 이제 한 석 달 정도 기도를 했어요.
음. 네.
석 달 정도 기도를 했는데 며칠 전에 뭐 이상한 전화가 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천에 있는 그 어떤 자기 땅, 그 길이 없는 땅 안에 더 안에 있는 땅이 굉장히 사람이 한 뭐 수백 평 있는 사람이 집을 한 4억짜리 6동을 지운다고 그 길을 앞에서 그 집을 통과해야만이 그 집을 지을 수가 있죠.
예. 네. 오.
그래서 돈을 받지 않고 이렇게 길을 내줄 테니까 하겠느냐고 물어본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거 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평당 40인데 길이 나오면 일단 한 100만 원이 되고요. 그 안에 화려한 집을 짓게 되면 200만 원은 되기 때문에 한 2억이 되잖아요.
네네.
그리고 길을 난다 해서 무슨 정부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자기 소유입니다.
그렇겠네요. 음.
그 길도.
네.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은 5배 이익을 올라갈 수가 있죠. 근데 흉몽같이 보이지만 활용을 잘하면 어떻습니까?
와. 아, 진짜 그렇구나.
그렇죠. 대박을 치죠.
예. 아유.
아, 선생님, 그리고 나이 많은 여자가 젊은 남자를 만나는 경우는 무엇이나요, 혹시?
예.
이런 것도 이렇게 보면 우리가 나이가 많은 여자분이 남자를 만나면 어떻게 보면 좋을 것 같으면서도 조금 좀 꺼림직하잖아요. 조건이 안 맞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경우는 이걸 직업으로 봐야 되거든요. 얼핏 보면 흉몽인데 직업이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뭐 그런 여자분들은 대강 보면 지금까지 조금 일이 잘 안 풀렸잖아요. 일이 잘 안 풀렸기 때문에 머지않아 가지고 그런 경우는 한 6개월 안에 보통 새로운 직종, 그러니까 새로운 남자가 직업이고 그 어떤 단순하게 남편이 아니고 책임감이 있는 일이기 때문에 실제 이것도 있었던 일입니다.
네. 음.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앞으로 그 사람이 발전하는 데 상당히 흉몽이 아니고요.
어.
이것도 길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흉몽을 길몽으로 만들어주고 또 길몽이라도 또 흉몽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교육을 이렇게 해서 꿈 분석 심리 센터장님께서 교육을 시켜주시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잘 배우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